<laughs> 매워?
아,
<laughs> 매워. 잘 먹을 수 있어. 잘 먹네.
작년보다 별로예요. 그래도 매워.
작년에는 땀 엄청 흘렸어. 그치? 근데 두 번째 먹으니까는 이제 한국 음식을 많이 먹어서 잘 먹을 수 있어.
아, 뭐.
그래도 매워. <laughs> 근데 맛있잖아. 맛있지?
아, 찍지 마.
어?
찍지 마요.
알았어. 안 찍을게. 왜?
찍지 마.
안 찍어. 그냥 들고 있는 거야. 근데 이게 편해. 먹어.
마음대로.
응. 중국도 비슷한 음식이 있어?
이지만 이렇게 볶으면 딱딱해.
아, 중국 낙지는?
나지. 아, 딱딱해. 집에서 만들 때도 딱딱해. 몰랐어요. 왜 딱딱?
근데 한국 낙지는 안 딱딱해.
네네.
부드러워. 아, 중국 낙지는 음식하면 딱딱해?
볶으면 15대. 아, 너무 질겨.
질겨.
너무 질겨. 왜요?
그럼 왜 나한테 물어봐? <laughs> 내가 어떻게 알아? 안 먹어. 응, 안 돼. 이거 다 먹어야 돼.
아, 다예요. 나 이거 먹고 싶어.
아, 낙지?
<laughs>
나 줄게. 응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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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먹을만해. 먹을만 하잖아.
근데 작년보다.
작년에는 정신을 못 차렸지.
아,
잘 먹네. 왜 이렇게 맛있게 먹어, 맛있게. 왜 이렇게 맛없게 먹냐? 어? 맛있게 먹어야지. <laughs> 맛있게 맵지? 어?
네.
먹어.
안 먹어.
왜 안 먹어? 어?
쌀 많죠? 안 돼. 낙지 안 먹어.
원래 살쪘어.
먹어.
잘 먹었어요? 뭐야 이거?
닮은 소.
오,
멋있죠?
어, 멋있네.